안녕하세요. 생물집사입니다. 오늘은 이 큰 달팽이들의 식사를 찍을 건데요. 지금 달쿵이가 잘 먹고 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입이 이렇게 움직이죠? 여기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잘 보세요. 이렇게 이 베이지색 밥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먹은 자국이 있죠? 이 달고나는 지금 신경을 아예 안 쓰고 있는 상황인데요. 지금 이 달달이도 나오고 있습니다. 나오는 걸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나왔죠? 애들 먹게 한번 이렇게 놔둬볼게요. 놔뒀습니다. 뭐 하는 거죠? 친구를 좀 먹고 있습니다. 깔렸어요, 친구가. 자, 그러면 얘를 좀 떼주도록 하겠습니다. 달고나 좀 보고 있으세요. 뗐습니다. 막죠, 잘 다시. 이 친구는 아예 이탈했네요. 아주 잘 먹죠? 달고나는 아예 안 먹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